짬뽕 러버 이봉원 씨는 짬뽕을 제대로 표현하기 위해서 열정을 쏟아 부으실 예정인데요. 네, 왼쪽 바라보시고 촬영 부탁드립니다. <laughs> 한국인들한테는 짬뽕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외국인 손님들은 어떻게 입맛을 사로잡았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가운데 카메라 바라봐 주세요. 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포토제닉하시죠? 재미있고 멋진 사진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네, 이제 이봉원 씨 무대 아래에서 잠시 대기해 주세요.
20번은 아니고 한 6번 망했어요. 저는. <laughs> 6번. 이렇게 합쳐서 이제 6번 6전 7기였는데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제 제 인생의 이게 터닝 포인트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제 짬뽕이었는데, 이 짬뽕을 계기로 해서 제가 어떻게 보면 그동안 침체되어 있던 걸 제가 제 나름대로 조금 찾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들었는데, 그거는 뭐 딴 거 없이요. 그냥 지금까지 제가 7년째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7년째 하고 있는 원인은 그냥 솔직하게 보여주는 거다. 맛도 솔직하게 보여주고 손님 대하는 것도 솔직하게 대하면 여기서 한국에서 하는 것처럼 그 타국이라고 외국이라고 할지언정 똑같이 하면 세계는 다 똑같으니까 글로벌 세계 때문에 저희는 그냥 솔직과 솔직 담백한 맛과 친절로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이 대했습니다. 뭐 반응은 뭐 여러분들 보시면 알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부부가 같이 하면 불리한 점보다 유리한 점이 좀 많이 있겠죠. 아무래도 이제 같이 생활하다 보면은 그 안에서 진솔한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또 음식에 또 그게 반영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은지 양은 이제 딸로 나왔기 때문에, 예, 부부가 아닌 부녀로 나왔기 때문에 부부 이상의 케미가 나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유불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빠 사랑해.
아, 어머, 여기서도 이렇게 부녀 케미가 나옵니다. 아니, 아까 그 춤도 같이 열혈이 추시고 티저를 보니까 정말 즐겁게 함께 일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즐거웠습니다.
아, 네.
즐거웠지? <laughs> 네.
그럼요.
이봉원 씨, 박미선 씨께서 어떤 응원 해주셨나요?
아까도 저 이은지 양이 말씀해 주셨지만 애엄마랑 아주 절실하더라고요. 매일 그 톡도 주고받고 연락도 자주 하고 그러는데, 저는 사실 이번 촬영하면서 은지 씨를 처음 봤거든요. 처음 봤는데 애엄마 그러더라, 참 착하고 경우도 있고 그리고 참 밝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내보니까 정말 참 밝고 진짜 구김살이 하나도 없었어요.
네.
그리고 일을 진짜 잘해. 일을 사실 이 중식이라는 게 상당히 이 노동력을 요구하는 직업입니다.
남자들 2명 몫을 해내요. <laughs> 아주 힘도 세고, 네, 아주 저희가 아주 든든한 천군만마를 얻어서 잘 식당을 이끌어 갔던 것 같습니다.
오.
네.
네, 그 박미선 씨께서 이봉원 씨께는 뭐 이기고 돌아오세요 이런 말씀 안 해주셨어요?
그런 거는 우리는 저희가 뭐 지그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얘기는 안 하니까요.
<laughs> 아, 찐 부부가 많네요.
네, 왜냐면 저 우리 팽현숙 씨가 워낙 또 오래되셨잖아요.
<laughs> 네, 경험이 많으시죠.
저기 순댓국으로 20년 하셨으니까 저는 뭐 7년밖에 안 됐으니까 일단은 뭐 그래서 감히 범접할 수 없다.
네네.
일단은 최선을 다하자라고 그런 자세로.
아, 네.
네.